자, 한님 교과서 파일 드리는 거 있었죠? 그 교과서 파일 드린 것들 중에 이십일 번부터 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부터 오늘 끝까지 전부 다 문제를 풀 건데, 영상은 두 개로 나눠서, 나누어져서 음, 영상이 올라갈 거고, 영상을 잘 보신 다음에 그 프린트에다가 체크하신 것들 전부 다 문제 푼 것들 확인 작업하셔서 저한테 카톡으로, 개인톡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전 한 개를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사 점을 얻고 뒷면이 나오면 이 점을 얻는 게임이 있어. 그치? 자, 근데 어, 동전 한 개를 백 번 던진 후 최종 점수가 백구십 점 이상이 되는 거 찾으라고 얘기하는 거죠. 문제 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우선은 지금 뭐가 나왔냐면, 우선 문제부터 이해를 좀 해보자. 동전을 던져. 몇 번 던진대? 백 번 던진대. 그러니까 시행 횟수가 백 번이라는 거야. 그런데 동전 같은 경우는 앞면과 뒷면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정확하죠. 따라서 확률 자체가 P 자체가 얼마 된다? 이분의 일이라고 정확하게 나오죠. 확률 자체가 정확하게 나오셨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뭘 할 수 있다? 비엠피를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얼마 됩니까? 얘는 비엠피 뜻, 그 따지고 나니까 B 백 번 시행을 했고 그 다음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 평균 자체는 오십이라고 체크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분산은 어떻게 됩니까? 분산은 여기다 요 이분의 일에서 Q를 한 번 더 곱해주시면 되죠. 엠피큐니까. 그래서 얼마 됩니까? 이십오. 따라서 시그마 X는 얼마 되죠? 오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문제가 지금 이야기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한 거냐면 우리가 예전부터 계속 해왔던 이런 형태들 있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우선 만약에 이엑스가 오고요. 브이엑스가 삼이다. 뭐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럴 때 너희들한테 이런 거 물어본 거죠. 이, 이엑스 플러스 일은 얼마니? V, 이엑스 플러스 일은 얼마니? 뭐 이런 것들 문제 풀어봤던 거 기억나세요? 자, 앞에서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왔던 형태들이죠. 그 형태들 중에 자, 어, 이엑스 같은 경우는 요 x 자체가 평균으로 대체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x 자리에 오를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곱하기 오 더하기 일이 되셔서 십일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분산값은 편, 우리가 편차의 제곱의 평균, 그러니까 편재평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합니까? 제곱이 필요한 거야. 그 차가, 편차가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원래 있던 분산이었던 삼에다가 곱하기 x 앞에 있는 이의 제곱만 곱해주시면 돼요. 따라서 얼마 십이다. 이렇게 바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지금 이런 내용들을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앞에서 우리가 계산했던 형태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문제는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뭐가 나왔어? 얘네들이 다 나왔지. 근데 문제 잘 봐봐. 뭐라고 돼 있어?
앞면이 나오면 사십, 사십 올라가고 있고, 뒷면이, 앞면이 나오면 사십 커지는 거고, 뒷면이 나오면 이십 작아진대. 자, 요거 관계식 뽑아내는 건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몇 번 던진대? 그 백 번 던진대죠. 그렇죠? 백 번 던지니까 다 뒷면 나왔다 생각하세요. 그럼 마이너스 이백일 거야. 그 다음에 하나만 뒷면, 그 구십구 개가 뒷면이고 하나가 앞면이라고 하면 얼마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백구십사 돼요. 단순하죠. 마이너스 이는 하나 줄어들고 사가 플러스가 됐으니까 여섯 개씩 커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거 관계식만 만들어내면 되거든. 자, 관계식 어떻게 만들어? 그 다음에 또 얼마 됐어요? 마이너스 백팔십팔 이렇게 되겠지. 여섯 개씩 커진다는 거야. 육 엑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시흥 x가 영부터 들어가. 여기 x에다 영 들어가. 확률 변수 x가 영부터 나오거든. 옛날에 등차 수열 같은 거, 그 규칙성 찾을 때는 x에다 일 집어넣었었지. n에다가 일 집어넣어 초원값 찾았었잖아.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얘기할 때 확률 변수 x는 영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맨 끝에 있는 거 한번 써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관계식 이렇게 어떻게 찾, 찾느냐. 선생님은 그냥 맨 뒷면, 뒷면이 되는 게 백 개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마이너스 이백이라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뒷면이 구십구 개, 앞면이 하나 나온다 그러면 마이너스 백구십사라고 해서 체크할 수 있겠죠. 플러스 육십 커집니다. 규칙성은 항상 이 등차 수열에 대한 형태가 나오실 거니까 육 엑스라고 쓰시고 처음에 있는 거 그대로 갖다 쓰시면 돼요. 등차 수열하고 좀 요 부분만 좀 차이가 있죠. 왜냐하면 등차 수열은 숫자가 일, 이, 삼, 사 들어가지만 얘는 영, 일, 이, 삼, 사 들어가기 때문에 영부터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관계식 찾았네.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되니? 이거 하시면 되죠. 이 얼마 되죠? 여기서 지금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엑스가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오십이고 브이엑스가 이십오고요. 시그마 x는 지금 현재 오. 그런데 지금 뭐 구하래? 어, 여기서 지금 백 번 던진다. 시흥 횟수가 많아이? 우선 많지. 그 다음 최종 점수가 백구십 점 이상. 그러니까 난 지금 뭐 찾을 거냐면 좌우가 대칭인 종에 대한 모양을 그릴 거야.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평균에서부터 백구십 이상이 되는 요놈에 대한 형태를 찾아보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럼 내가 지금 뭐 필요하니? 평균 필요하지. 두 번째 뭐 필요하니? 뭐가 필요할까? 여기서 우리가 평균 필요하고 표준 편차가 필요한 거야. 몇 개씩 가는지 우리가. 자, 그러면 여기 이거 볼게요. 그러면 뭐 한다? 이, 육 엑스 마이너스 이백 이렇게 하나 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시그마 육 엑스 마이너스 이백하고 요게 두 개가 필요한 거죠. 왜? 정규분포 할 거니까.
자, 그러면 요거다 지도 선생님 뭐라 오십 그대로 갖다 집어넣습니다. 삼백에서 이백 뺄 거니까 얘 백이 되네요. 그 다음에 어, 표준편차가 오죠. 이게 표준편차는 앞에 있는 얘하고 얘를 그대로 곱해요. 어차피 요는 원래 이십오에다가 육을, 육의 제곱인 삼십육을 곱해서 계산을 하실 건데 삼십육 곱해서 계산을 하시겠죠? 근데 그걸 다시 루트 씌울 거잖아. 그러니까 앞에 있는 요것도 제곱 반이어야 되고 얘도 반이어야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시그마 요 놈에 대한 형태는 두 개를 그대로 곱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얼마 됩니까? 삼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 그렇구나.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찾고 싶은 거 n 지금 평균이 얼마 나왔어? 백 나왔고 표준 편차가 삼십이니까 삼십의 제곱이라 쓰시면 되겠고, 백구십은, 자, 백구십 같은 경우는 지금 저한테 확률 통계를 제대로 수업 안 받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한 칸당 표준 편차씩 가는 거야. 여기가 지금 현재 백이야. 한 칸 가면 삼십 가는 거지. 왜? 한 칸당 표준 편차만큼 간다 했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얼마? 백삼십오, 백육십이고 백구십은 세 번째에 해당하겠지. 그 수치가 무엇이냐면, 그 수치가 무엇이냐면 얘는 Z값이 영인 거고 얘는 일이 되는 거고 이가 되는 거고 삼이 되는 거야. Z값 자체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표준 편차로 나눠주 Z값을 찾아주면 되지. 백구십은 평균 백이니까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얘는 삼이다. 이렇게 Z값을 찾아낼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한 칸당 표준 편차씩만 간다. 그럼 평균이 백이고 삼십씩 가는데 백구십은 오른쪽으로 세 칸 갔다. 따라 Z값이 삼이다. 근데 난 백구십 이상인 걸 찾아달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에 해당하는 놈이 되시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삼 전체가 얼마냐? 영 점 사구팔칠입니다. 그러니까 삼에 해당하는 이쪽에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확률 자체가 얼마 되냐면 영 점 사구팔칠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좌우가 대칭이라서 여기는 영 점 오가 되시겠죠. 영 점 오에서 얘 빼주시면 됩니다. 영 점 영일영일삼 이렇게 쓰시면 문제 찾는 답이 될 수 있다는 거. 되셨습니까? 자, 어, 이십일 번 문제는 되게 중요해요. 꼭 확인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이십이 번. 이십이 번 보시면 여기 보겠습니다. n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오, 사분의 이백이십오 이렇게 지금 표현되어 있어. 크기가 n 자체가 얼마인 이백이십오인 놈이 나왔고요. 자, 표본에 이미 추출했대. 얘는 이백오십, n 자체를 추출했을 때 x 바가, 자, 얼마? x 바가 뭐보다? 육보다 크게 될 요놈에 대한 확률 자체가 얼마입니까? 라고 질문했죠.
자, 얘는 뭐에 대한 형태가 나왔고 표본의 개수가 이백이십오 개라고 나왔으니까 당연히 표본에 대한 정규분포식을 내가 만들고 싶다는 거죠. 이백이십오는 십오의 제곱입니다. 맞습니까? 따라서 어떻게 표현되느냐 잘 보세요. n 이렇게 표현되고 평균, 모평균이 나왔을 때는 모평균은 표본평균은 모평균은 그냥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러면서 콤마 얘는 얼마 되냐? 자, 볼게요. 이분의 십오의 전체의 제곱이고 얘는 십오의 전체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번분수의 성질로 하나를 묶어보면 되겠죠. 그렇죠? 묶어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n 너희들 바꿀 때 항상 이렇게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곱을 묶어주시면 이거 얼마 됩니까? 일분의 십오, 이분의 십오 전체의 제곱 이렇게 십오, 십오 날려놓고 계산하면 얘는 얼마 됩니까? 이분의 일이 되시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자, 정리 얘 얼마 됩니까? 오 되시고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라는 놈으로 나왔죠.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뭐라고 했냐면 육보다 크거나 같은 놈들에 대한 확률을 계산해달라. 그러면 얘는 정규 분포입니다. 따라서 좌우가 대칭인 종에 대한 모양으로 그림이 그려지는데 가운데 있는 수치가 지금 현재 오가 되시겠고 한 칸당 이분의 일씩 간다는 소리죠. 그러면 얘는 오에다 이분의 일 더한 거 여기는 육이 되시겠습니다. 두 칸 같다는 거죠. 그거 놈에 대한 그거보다 크거나 같은 놈들이니까 이 부분에 해당하는 놈인데 우리가 Z가 이일 거죠. 얘가 Z가 이일 때 그놈에 대한 확률 자체가 영 점 사칠칠이가 되실 거고요. 그러면 전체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칠칠을 제외하니까 영 점 영이이팔이라는 확률 자체를 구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되셨습니까? 저희가 찍히나? 네, 딱 맞췄네요. 이 정도까지 찍히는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자, 제가 영상 공개로 해놨는데 뒤에 요거 지금 여, 요거 영상 찍고 나서 어, 신한고등학교 그 확통 문제도 풀 거거든요. 그거는 그 수학의 원리라고 교재가 따로 있어요. 그 교재를 풀 건데 그 부분을 들으셔도 돼요. 만약에 프린트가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학원에 들리시면 제가 프린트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컴퓨터가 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조금 네, 이렇게 시험표에 맞춰서 컴퓨터가 고장이 나 주시네요. 자, 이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분포 N 하고 십칠 다음에 십육 이렇게. 그러면 요렇게 보시면 안 되죠. 얼마 됩니까? n 쓰시고 십칠에 사의 제곱입니다. 라고 해서 식을 바꿔주셔야 되겠죠. 당연히. 자, 모집단의 크기가 n의 표본을 뽑았습니다. 그쵸? 자, 얘가 내가 n, 모집단에서 n을 이미 추출했다. 표본을 뽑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기 보세요. P 십육 점 십육 점 육보다 크거나 같고 X bar, 그쵸? 요렇게 표본에 대한 범위예요. X bar라고 표현하면 십칠 점 사에 대한 형태가 영 점 구오입니다. 우리 뭐 앞에서 했던 형태들이니까 그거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때 뭐냐, n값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죠. 자, 뭐 음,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걸 이렇게 할까요? 최소값 찾을 거니까. 당연히 근데 자, 자, 한번 생각만 해볼까? 우리가 어떻게 되니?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겠지. 그러면 그놈의 좀 총체의 확률 지수 영 점 구오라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자, 보세요. 영 점 사만큼 빠-, 빠졌고 영 점 사만큼 커졌죠. 그쵸? 그러니까 똑같다는 얘기야. 길이가 똑같은데 요놈의 영 점 구오라는 얘기는 영 점 사칠오 이렇게 된다는 거야. 사칠오공. 맞니? 영 점 사칠오공 잘 생각해 보시면 일 점 구육입니다. 우리가 그 이 문제는 뒤에 나와 있는 추정을 지금 생각을 해서 미리 한번 나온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따라서 뒤쪽으로 오른쪽으로 Z값 자체가 일 점 구육한 만큼 간다. 영 점 사칠오공이 되는 Z값 자체는 일 점 구육이라서 우리는 출연, 그 신뢰도 문제 풀 때 신뢰도가 구십오 퍼센트일 때는 일 점 구육 이렇게 얘기를 하죠. 뭐 그런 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문제를 지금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는지, 자, 볼게요. 저는 이 문제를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아예 뭐 한 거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계산. 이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 됩니까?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x다. 맞습니까? 신뢰도 구간의 전체 길이, 요 길이는 당연히 영 점 팔이겠죠. 영 점 팔인데 이를 붙여주시면 되지만 저는 얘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만 계산해서 반만 계산한 거지. 그게 얼마라고? 영 점 사 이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거든. 이해되셨습니까? 신뢰도 구간 이니까 얘가 영 점 구오, 그러니까 가장 작은 게 영 점 구오겠지. 됐어요?
N 자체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가 작아지기 때문에 전체에 대한 크기는 점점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영 점 구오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가장 작은 n값을 찾아라. 따라서 얘는 당연히 가장 작을 때가 얼마 된 거야? 두 개가 서로 같을 때겠죠. 자, K값 자체는 이미 나왔습니다. 얼마라고? 일 점 구육이라고 나와 있어요. 문제에서는 주어지지 않았지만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정규분포 표를 너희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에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일 점 구육을 너희들이 찾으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이걸 보면서 일 점 구육을 찾으셔야 한다는 얘기인 거고. 자, 여기서 보시면 모에 대한 표준편차 나왔죠. 그게 얼마 됩니까? 사죠? 그럼 얼마 됩니까? 루트 n분의 사 써주시고 얘가 영 점 사야. 그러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이 영 점 사가 뭐가 되길 원해? 일이 됐으면 참 좋겠어. 따라서 얼마 됩니까? 영 점 사로 다 나눕니다. 영 점 사로 나누면 식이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여기 십이 되시겠고 얘는 얼마 됩니까? 일이 되시는 거죠. 왜 영 점 사로 다 나눴으니까 요거하고 요거 나눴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결론은 이렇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루트 n분의 얘는 십구 점 육이 되시겠고 얘가 일이 되는 거. 그럼 당연히 루트 n 자체는 얼마 됩니까? 일 점 구육의 제곱이 되시겠죠. 일 점, 아, 십구 점 육이죠. 십구 점 육에 육의 전체 제곱이 되시는 겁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문제를 좀 풀어놨는데 답지가 없어서 다 풀어놨어요. 자, 얼마 됩니까? 삼백팔십사 점 일육. 얘가 지금 n 자체가 얼마 된다? 삼백팔십사 점 일육 된다. 자, 그러면 우리는 시행 횟수야. 시행 횟수가 이렇게 될 일은 없어. 왜 뒤에 소수가 있을 필요는 없잖아. 당연히 여기 나와 있는 n은요, 자연수가 되셔야 됩니다. 따라서 n 자체의 최소값은 삼백팔십오가 되신다는 얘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번 보시면, 자, 정규분포를 따르는 n. 자, 정규분포 따르는 n이 나왔어요. n 나왔고, 자, 요 문제 참 좋네요. 자, 평균 콤마 시그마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크기가, 자, 엔 원이 있고요. 엔 원, 엔 투가 있어요. 엔 원과 엔 투가 있는데, 표본을 이미 추출해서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을 했다는 거야. 그렇지? 추정을 했더니 신뢰도 구간의 길이가, 자, 신뢰도 구간의 길이 찾자. 엔 원 값에 대한 신뢰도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구십오 퍼센트니까 일 점 구육이라고 쓰겠습니다. 곱하기 루트 엔 원분의 자, 시그마 X, 시그마 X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엔 투 자체도 계산 한번 해보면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얼마? 루트 엔 투분의 시그마 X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의 길이를 무엇이라고 했냐면 신뢰도 구간의 길이가 요놈을 엘 원이라고 했고요.
L이라고 했고 얘가 뭐가 되냐면 이엘이 되는 거야. 그럼 누가 두 개가 커진 거야? 얘가 두 배가 커진 거지. 됐니? 자, 근데 여기 잘 봐봐. 얘도 같고 얘도 같아. 얘도 같고 얘도 같아. 얘도 같고 얘도 같아. 그럼 다 필요 없잖아. 그럼 우리가 얘기할 때 요거만 계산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럼 잘 생각해보자. 얘가 두 배가 더 커졌다는 얘기는 얘가 두 배가 더 작다는 얘기야. 자, 뭔 소리야? 얘가 나누는 수잖아. 나누는 게 더 작아야 커지는 거야. 그렇지. 따라서 루트 엔 원하고 루트 엔 투에 대한 비를 한번 볼까? 누가 더 크다고? 얘가 더 큰 거야. 얘가 이 대 일이 된 거야. 얘가 두 배가 크기 때문에 크기가 두 배가 작을 수밖에 없겠지. 됐니? 그러면 잘 봐봐. 얘가 그럼 이 대 일이야. 그러면 자, 여기가 요거의 계산된 결과가 두 배가 됐다는 거는 엔 원과 엔 원과 엔 투에 대한 비는 얼마 된다? 얼마 된다? 사 대 일이 되셔야 되겠죠. 왜? 얘가 이로 나오려면 엔 원은 사여야 돼. 단순히 이야기했을 때. 엔 투가 일이 되려면 일이지. 이해되셨습니까? 엔 원 자체, 루트 엔 원이 이가 된 거니까. 자, 요거의 비를 따지면 그냥 그대로 이렇게 단순하게 쓸 수 있습니까? 어차피 그놈에 대한 비를 계산할 거니까 이라고 놓고 일이라고 놓고 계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엔 원 자체가 지금 사가 된 거고 엔 투가 일이 됐으니까 엔 투분의 엔 원이라고 했죠. 따라서 답은 얼마 된다? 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오 번까지 보겠습니다. 여기는. 자, 이십오 번 보시면 정규분포 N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얼마 됩니까? 십 콤마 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따를, 따를 때, 자, P 뭐 구한대요? 이건 뭐 단순한 문제죠. 여기 X 보이십니까? 근데 얘가 지금 십일이라고 하고 얘가 십삼이라고 했어요. 정규분포 문제죠. 요때의 확률 자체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그냥 두시면 안 되겠죠. N 두시면서 얼마 됩니까? 십 콤마 이의 제곱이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좌우가 대칭인 종에 대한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주시고 가운데 있는 수치가 얼마 되는 거야? 십이 되시고 십일은 여기 있겠네요. 여기가 십일이고요. 십삼은 얼마예요? 여기 있겠네요. 십삼. 자, 어, 정상적으로 문제 푸시면 십일에서 십을 빼주고 표준 편차는 이로 빼줄 거니까 얘의 Z값 자체는 영 점 오 맞습니까? 요놈의 Z값 자체는 영 점 오. 자, 그 다음에 십삼에서 십을 빼줘서 이로 나눠주고 얘는 일 점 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됐습니까? 요렇게 좀 표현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할 때 요 사이에 있는 요 놈에 대한 확률 자체 구해줘 라고 했으니까 Z가 영 점 오일 때 얼마인가 봤더니 영 점 일구일오 이렇게 돼 있고요. 일구일오. 그 다음에 Z가 이, 일 점 오일 때의 확률 자체 얼마? 일구일오예요. 자, 됐을까? 자, Z가 일 점 오일 때 영 점 사삼삼이 이렇게 됩니다. 두 개를 우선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 그 전부 다의 넓이가 영 점 사삼삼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넓이가 영 점 일구일오. 그쵸? 우리 뭐 적분 배우고 있는데 적분하고 똑같죠? 그쵸? 그래서 영 점 얼마 사삼삼이에서 영 점 일구일오 빼주시면 됩니다. 칠이 되시겠고, 하나 넘으니까 얘가 지금 일이 되시겠고, 그 다음에 사가 되겠고, 이가 되고, 영 점 이사일칠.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될 듯 합니다. 되셨어요? 뒤에 있는 거 보도록 합시다. 자, 몇 번이에요? 이십육 번 보면 되나요? 이십육 번. 이십육 번 보시면 뭐라 돼 있어? <clears throat> 정규분포식이 나왔어요. N 나와 있고 삼십 구 이렇게 돼 있죠. 자, 정규분포식이 나오는데 너희들에서 교과서는 자꾸 저기를 분산으로 표현했거든. 근데 분산이 아니고 표준편차의 제곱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얼마 됩니까? 삼십 콤마 삼의 제곱 이렇게 표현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제에서 보겠습니다. 이거를 따르고 확률변수 x는, 자, y가 나오죠. 요거는 <clears throat> x에 대한 이야기네요. 그 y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y는 얼마 되냐? 정규분포식이 나왔죠? 똑같이 사십, a의 제곱입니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됐어요. 어, 깜짝이야. 잠시만요. 네, 학생이 프린트 하나 받으러 와서. 자, 그 다음에 이걸 따릅니다. 근데 보세요. 뭐라 되어 있어? P. 문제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얼마 됩니까? 삼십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어 있고요. X 되어 있고 삼십 플러스 B 이렇게 돼요. 요 놈에 대한 확률, 요 범위에 대한 평균에서부터 이제 이만큼 떨어졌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얘하고 뭐가 같냐면 P 음, 삼십팔 Y 사십이가 같다는 얘기야. 그때 뭐 구하니? 같을 때 A, B의 곱을 곱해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런 수치가 틀려. 평균이 기준 잣대가 틀리니까 우리 앞에 계속 보시면 정규분포 왜 하냐면 어차피 평균만, 평균만, 평균이 달라도 상관없어. 여기 있는 수치에 대한 크기, 즉 Z값으로 그놈에 대한 뭘 구한다? 확률값을 구한다. 그런 개념이니까 평균이 틀려도 Z값이 같으면 확률은 같은 거야. 되셨어요? 그냥 그렇게 계산하자. 왜냐하면 평균이 틀려. 모양새가 틀리다는 얘기야. 되셨어요? 이해됐다. 그래서 그 두 놈에 대한 뭘 계산하자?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뭐가 같다? 요 놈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Z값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Z값이 같은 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Z값이, Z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로 가고 플러스 일로 갔어. 앞에 게. 두 번째도 마이너스 일로 가고 플러스 일로 갔어. 그러면 그 두 놈에 대한 확률은 같은 거지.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평균이 틀리고 표준편차가 틀린다 하더라도 뭐가 같으면 그놈에 대한 Z값만 같으면 뭐가 된다? 확률은 같습니다. 이런 뜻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놈에 대한 Z값을 확인 한번 해볼 거야. 그러면 요 수치 보이지? 그래서 Z를 구하는 공식을 좀 알고 가셔야 된다. Z값 보니까 요 놈을 Z값으로 다 바꿔볼까? 자, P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Z값으로 바꾸자. 어렵지 않아. 표준편차 나왔으니까 삼. 자, 우리가 얘기하는 이 수치가 삼십 마이너스 B인데 거기서 내가 평균인 삼십을 빼겠다는 거야. 그럼 얘는 Z로 바뀌시겠고 삼분의 삼십 플러스 B에서 평균인 삼십일, 삼십을 빼주면 요놈의 Z값이 나오겠지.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까? P 그러면 얼마? 삼분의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시겠고 얘는 삼분의 얼마? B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앞에 있는 Z값 다 정리 끝났죠? 자, 여기서는 그 크기가 나왔어. 이지. 자, 그럼 계산 한번 해보자. 얘도 P. 자, 얘는 표준편차 모르니까 A라고 두셔야 되겠죠? 표준편차가 A제곱이 A니까 삼십팔에서 뭐 빼는 거야? 사십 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도 Z값이 되겠지. 뭐가 되니? A에서 사십이 마이너스 사십이라고 해서 내가 뭘 하겠다? 요놈을 계산을 해보겠다. 뭐 이런 거겠죠. 자, 그럼 계산 한번 해보시면 한 놈만 같으면 되는 거야. 자, 오, 오른쪽 가볼까? 그럼 얘, 얘하고 얘가 같을 거야. 얼마 되니? A분의 이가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뭔 소리야? 아, Z값이 똑같아야 된다. 이제 삼분의 B하고 A분의 이가 똑같아야 되는 거야. 그럼 에이비에 대한 곱을 물어봤지. 분수, 분수는 분수, 크로스로 곱하죠. 에이비 값이 얼마다? 육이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뭐 단순하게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십육 번까지 끊고 뒤쪽에 있는 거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